오늘 새벽기도 함께 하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우리 찬송가 366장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366장입니다.
어두운 내 눈 밝히사 진리를 보게 하소서. 진리의 열쇠 내게 주사 참빛을 찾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눈을 뜨게 하소서. 성령이여, 막혀진 내 귀 여시사 주님의 귀한 음성을 이 귀로 밝히 들을 때에 내 기쁨 한량 없겠네. 깊으신 뜻을 기다리오니 내 귀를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봉해진 내 입 여시사 복음을 널리 전하고 차가운 내 맘 녹여주사 사랑을 하게 하소서. 깊으신 뜻을 알고자 엎드려 기다리오니 내 입을 열어주소서. 성령이여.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창세기 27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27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교독하시겠습니다. 창세기 27장 1절부터 13절입니다. 제가 먼저 1절 읽겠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맏아들 에서를 불러 이르되 내 아들아 하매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이삭이 이르되 내가 이제 늙어 어느 날 죽을런지 알지 못하니 그런즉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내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삭이 그의 아들 에서에게 말할 때에 리브가가 들었더니 에서가 사냥하여 오려고 들로 나가매 리브가가 그의 아들 야곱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가 내 형 에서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들으니 이르시기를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가지다가 별미를 만들어 내가 먹게 하여 죽기 전에 여호와 앞에서 내게 축복하게 하라 하셨으니, 그런즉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내가 네게 명하는 대로 염소떼에 가서 거기서 좋은 염소 새끼 두 마리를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그것으로 내 아버지를 위하여 그가 즐기시는 별미를 만들리니 네가 그것을 네 아버지께 가져다 드려서 그가 죽기 전에 내게 축복하기 위하여 잡수시게 하라. 야곱이 그 어머니 리브가에게 이르되 내 형 에서는 털이 많은 사람이요 나는 매끈매끈한 사람인즉 아버지께서 나를 만지실진대 내가 아버지의 눈에 속이는 자로 보일지라 복은 고사하고 저주를 받을까 하나이다. 같이 읽겠습니다. 어머니가 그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너의 저주는 내게로 돌리리니 내 말만 따르고 가서 가져오라. 아멘. 이삭의 집안에 굉장히 인간적으로 보면 불행한 일이 닥치게 됩니다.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속이고 형이 받을 축복을 가로채고, 그리고 그것에 대해 쌍갚음을 하려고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그 형의 복수의 손길을 피해서 동생이 머나먼 밧단아람이라는 곳으로 도망쳐서 수십 년 동안 그곳에 지내면서 가족을 보지 못하다가 그리고 수십 년 만에 다시 돌아오는, 우리가 뭐 성경 이야기라서 잘 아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마는 한 가정에 일어난 이 일을 인간적인 눈으로 보면 굉장히 불행한 그런 일이라고 보겠습니다. 근데 그 불행한 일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뭡니까? 뭐가 혹은 누가 그런 불행의 단초를 제공을 한 것입니까? 이삭이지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삭과 리브가에게 리브가의 태중에서부터 싸우던 이 형제 중에 둘째가 더 큰 자가 되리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둘째가 아브라함 언약의 적통 계승자라는 것을 말씀해 주신 것인데, 그러나 이삭은 에서가 마음에 든다는 이유로 지난번에 설교를 했습니다마는 이제 이삭이 이 에서가 사냥한 고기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그 큰아들에게 이 축복하고 그리고 아브라함의 언약의 계승권을 물려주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일을 하려고 그러는 거지요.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삭이 나이가 많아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하더니, 이삭이 육신적으로 눈이 어두워 잘 보지 못했다라고 말을 하는데, 육신적으로 잘 보지 못하는 것보다 더 심각했던 것은 이런 영적인 무감각이었습니다. 이삭이 그처럼 영적으로 무감각했고 하나님의 뜻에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그의 가정에 이런 불행의 태풍이 이제 몰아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으로 어두우면 우리의 가정이 혹은 우리의 삶이 굉장히 위험해지고 어려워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깨어있는 심령으로 무엇이 옳으며 무엇이 그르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며 무엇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며 무엇이 우리에게 더 유익하고 또 그렇지 않은지를 분별할 수 있는 분별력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인데, 그렇지 못하면 이삭의 경우처럼 자신의 영적인 감각이 무뎌짐으로써 가정의 크나큰 불행을 몰아닥치게 만드는 원인을 제공할 수 있는 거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 자신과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의 목장과 우리 교회를 깊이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과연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거룩한 안목을 가지고 있는가? 아니면 이삭처럼 지금 눈이 어두워 스스로의 판단력조차도 흐려져 있지는 않는가? 부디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눈을 밝히시는 성령님, 우리에게 거룩한 분별력을 주시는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뜻과 우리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르게 분별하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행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이삭의 경우에서 주목해 보아야 할 것은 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계속 먹을 것과 관련돼서 이제 언급이 나옵니다. 에서도 팥죽 한 그릇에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렸지요. 야곱도 간교하기는 했으나 이삭도 에서도 참 어리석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삭이 네 기구 곧 화살통과 활을 가지고 들에 가서 나를 위하여 사냥하여 내가 즐기는 별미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와서 먹게 하여 내가 죽기 전에 네 마음껏 내게 축복하게 하라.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고 이삭에게 물려졌던 그 계승권을 이제는 자기가 아들 이삭에게, 아들 에서에게 물려주려고 하는 이런 중요한 순간에도 그런 음식을 찾습니다. 굉장히 상징적인 것이죠. 음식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이 먹는 욕구를 채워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음식은 그냥 음식이 아니라 우리 인간적인 욕구를 전체를 상징한다고 보겠습니다. 설 거스르게 했고 그리고 영적인 분별력을 흐리게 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앞에 도 제대로 드리지 못하는 어리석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에서도 말씀했듯이 그들의 신은 배요, 마치 자신의 배를 채우는 것을 신으로 섬기는 것처럼 오늘 이 시대의 수많은 사람들이 욕구에 쫓겨 살아가고 있습니다. 동성애라는 것도 사실은 따지고 보면 성적인 욕구 때문에 그런 거지요. 끊임없이 욕구를 충족하려는 그런 욕망들이 이 세상의 죄악을 만들고 우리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우리의 중심을 흐트러뜨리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왜 아이들입니까? 욕구를 이기지 못하기 때문에 아이들입니다. 사람이 성장해 간다는 것은 그런 욕구를 제어하고 절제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뜻합니다. 영적인 성장도 마찬가지여서 우리가 하고 싶은 것, 또 하고 싶은 말, 하고 싶은 행동, 이런 것들을 절제할 수 있는 것이, 성경 안에서 절제할 수 있는 것이 그게 곧 영적으로 성장하는 것인데, 그렇지 못한 채 우리가 이 기본적인 인간의 욕구에 물들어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제대로 살아가지 못하면 우리는 육에 속한 사람이요 영적으로 어린아이에 불과한 사람일 뿐입니다. 부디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절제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우리의 욕구에 의해서 이리저리 쏠려다니고 우리의 욕구를 채우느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행하기 위해서 오히려 우리의 욕구를 절제할 수 있는 그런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제 이 리브가와 야곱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이삭이 이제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그럽니다. 리브가가 그 이야기를 듣고 굉장히 긴장하게 되죠. 왜냐하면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는데 그것이 단지 편애 때문인지 아니면 리브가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약속, 작은 자가 큰 자보다 더 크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평생 굳게 붙잡았기 때문인지는 정확하지 않습니다. 이것일 수도 있고 저것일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그 부분에 대해서는 말하지를 않습니다. 어쨌든 리브가는 이삭이 에서가 아니라 야곱이 아버지로부터 축복을 받기를 원했습니다. 야곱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그 언약의 계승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의 남편 이삭이 큰아들에게 축복하려고 그런단 말이죠. 야곱도 그 이야기를 어머니에게 듣고, 아니 내가 아브라함 언약의 계승자가 되어야 되는데 왜 아버지는 형에게 축복하려고 그러지? 그런 생각이 안 들었겠습니까? 그래서 그들은 이제 아주 심각한 모의를 하고 작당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해당하는 복 있는 사람의 제목이 모의와 작당입니다. 모의, 작당, 굉장히 좀 껄끄러운, 좀 부정적인 언어지요. 확실히 리브가와 야곱은 지금 굉장히 정직하지는 못한, 아무리 놓고 봐도 좋게 봐줄 수 없는 그런 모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지금 잠시 후면 남편이 큰아들에게, 아버지가 형에게 축복하려고 그럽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리브가와 야곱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가만히 기다리고 있어야 합니까? 아니면 어떤 수를 써야 합니까? 이런 것들이 굉장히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일종의 묘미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묘미라고 하는 것이 또 어떤 식으로 보면 굉장히 어렵기도 합니다. 과연 이쪽을 선택해야 되는 것이 저쪽을 선택해야 되는 것인지, 그냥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으로든 일하실 때를 기다리면서 기도하며 준비하고 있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리브가와 야곱이 그랬던 것처럼 인간적인 방법을 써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추구하려고 해야 하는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중요한 의문점을 가져야 마땅한 거지요. 여러분들이 리브가셨다면, 여러분들이 야곱의 입장에 있다면 어떻게 하실 것 같습니까? 이런 방법이라도 써야 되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기다려야 하겠습니까? 아무래도 성경의 답은 후자 같지요. 하나님께서 어떤 방식을 쓰셔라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기다리지를 못하는 거지. 문제는 지금 눈앞에 있는 상황이 너무 커 보이는 것입니다. 아니, 아버지가 형에게 혹은 남편이 큰아들에게 축복하면 하나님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 것이지? 그런 우리의 이 조급함이 이런 리브가와 야곱처럼 이런 일을 모의하게 하고 작당하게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기다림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려워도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지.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를 기다리면서 비록 우리 사람의 생각으로는 너무 시간이 조급하고 저렇게 되면 안 될 것 같은데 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도 그래도 하나님의 때는 분명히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시간에, 주님의 때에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는 믿음으로 인내하며 기다릴 수 있는 것, 그게 참된 믿음이고 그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려는 은총과 복을 누리는 길이라고 믿습니다. 저는 오늘 이 아침에 세 가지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영적으로 어두워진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분별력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 둘째로는 우리가 이 인간의 욕구에 의해서 이 지배되는 삶을 살아가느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욕구를 절제할 수 있어서 하나님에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 하나님의 뜻이 어그러지게 보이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기다릴 수 있어야 한다는 것. 아주 중요한 이야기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한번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이 주일 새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나와 새벽 제단 쌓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주신 말씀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삭처럼 영적인 눈이 어두워진 채로 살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이여, 성령께서 우리에게 조명하여 주셔서 우리의 눈을 밝혀주시고 우리가 거룩한 분별력과 판단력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무엇이 선하며 무엇이 악한지, 무엇이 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거룩한 분별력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이삭과 에서처럼 이 육신의 욕구를 추구하느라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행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육신의 욕구를 잘 제어하고 절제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는 마음, 그런 자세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지 아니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깊은 기다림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이 일하시기를 소망하며 기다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오 하나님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런 믿음과 자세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으로 더 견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럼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참으로 간절히 소원하옵나이다. 우리 오늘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주일을 지킨다는 것, 또 예배를 드린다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우리 함께 간절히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 가음정교회 모든 성도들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사모하는 심령으로 예배를 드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채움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여전히 많은 사람들이 확진자가 나오는 가운데 있사온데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교회들, 건전한 교회들을 주님이 지켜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 저희들에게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주일을 성수할 수 있는 것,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 참으로 이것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인 줄 알고 우리가 오늘도 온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습관을 쫓아 예배하기보다는 우리가 늘 예배에 대한 갈급함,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갈급함이 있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갈급한 심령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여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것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굶주린 예배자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에 굶주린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런 가운데 참으로 주님께서 채워주시는 이 놀라운 은총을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간절히 소원하옵는 것은 여전히 코로나 확진자가 수천 명씩 나오는 어려운 상황이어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사람들의 마음속에 염려와 근심이 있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건전한 교회들이 드리는 모든 예배를 주님이 지켜주시고 인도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결코 발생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 하나님, 우리 교회들을 지켜주시고 특별히 우리 가음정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셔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기에 힘쓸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우시고 예배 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교회들을 우리 주님이 지켜보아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우리 교육부서를 위해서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세대의 신앙이 정말 걱정스러운 그런 어려운 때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가음정교회에 속한 우리 모든 우리 주일학교 연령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주일학교 부서 예배를 사모하고 말씀 배우기를 사모하고, 우리 교역자들과 우리 교사들이 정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아이들을 잘 양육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들이 이 어려운 시대 상황 속에서 믿음 가진 아이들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사람들로 잘 자라가게 하여 주옵시고, 오늘 주일학교 예배와 본방 공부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제 오늘이 첫 주일이라 우리 아이들이 새로운 담임선생님 만나게 될 것인데 선생님과 학생들 간에 좋은 관계가 맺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다음 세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이여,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대는 우리 다음 세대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가 너무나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때일수록 더 주일학교가 중요하고, 이러한 때일수록 더 우리 교역자들과 교사들의 역할이 중요하고 부모의 역할이 중요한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가음정교회 성도들이 이 다음 세대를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세우는 이 일에 정말 우리의 정성을 기울이고 힘을 쏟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우리 다음 세대의 신앙교육을 위해 교회와 가정이 함께 손을 잡고 교사와 교육자와 그리고 우리 부모들이 함께하여 아이들을 바르게 말씀 가운데 키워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 우리 주일학교 예배와 그리고 분반 모임 위에 함께하여 주옵소서. 오늘 1월 첫 주일이자 올해의 첫 주일이기에 이제 아이들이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게 될 것인데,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여, 선생님과 아이들 사이에 좋은 관계가 형성되게 하시고 우리 교역자들과 아이들 사이에 좋은 관계가 형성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역자들이 정말 아이를 주님의 마음으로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고, 아이들이 우리 교역자가 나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하나님, 그런 가운데 정말 우리 주일학교 예배가, 주일학교 모임이, 주일학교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신앙교육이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로 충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의 모든 주일학교 예배를 주님 지켜 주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월 첫 주, 또 1월 첫 새벽 기도를 우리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올 한 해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의 이 아름다운 신앙의 원리를 잘 지키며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시고 인도해 가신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작년 한 해도 새벽기도의 자리를 지키신 우리 성도님들을 복주시고, 올 한 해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새벽기도 드리는 성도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늘 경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깊이 새기며 우리의 삶이 이 말씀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가장 행복한 길이요 가장 우리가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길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제 2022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올해는 더욱 하나님을 가까이 찾게 하시고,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해 어려워지고 흐트러진 우리의 신앙을 다시 한번 이제 추스려 옛적 같게 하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오늘도 온종일토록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가 거룩하게 주일을 지킬 때에 주님 은혜 풍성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이 새벽 예배로부터 저녁 예배 이르기까지, 우리 아이들의 예배로부터 장년들의 예배에 이르기까지 우리의 모든 예배 위에 주님께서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창원 지역에 세워진 우리 모든 교회들, 우리 고신교단에 속한 모든 교회들 주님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은혜 충만한 예배가 되어서 이 땅에 힘겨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예배를 통해서 은혜를 공급받고 예배를 통해서 재충전되며 하나님 앞에 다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선교지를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선교지의 교회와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지켜 주옵시고, 이 나라 이 민족도 주님이 지켜 보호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조국 평화통일의 길이 너무 멀어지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저 북한의 우리의 동포들도 우리처럼 자유롭게 하나님을 예배하고 섬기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제 우리가 개인적으로 기도하겠사오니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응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우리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